이 세 명제가 모두 참이라는 얘기지?
네.
그럼 not P이면 R이고 R이면 not Q니까 not P이면 not Q이다도 되는 거고 Q이면 대우가 Q이면 P다지?
네.
그래서 포함 관계는 뭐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니은은 틀린 거고. 근데 R도 그림을 살짝 그려주면은 Q가 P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 R도 좀 따져보고 싶은데 not Q 이게 P하고 따져야 되는데 이거하고 따져볼까? 이게 참인 거니까 R 안에 not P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 뭐야? P의 여집합이 R의 부분 집합이라는 얘기잖아, 이건. 그지?
네.
요 얘기는. 그리고 애매하네. 그럼 얘는 Q의 여집합, 이게 참인 거니까 이건 Q의 여집합에 R이 포함된다는 얘기잖아.
네.
R이 요 중간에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것도 따져볼까? R의 여집합하고 Q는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된 거잖아. 뭐지? R의 여집합이 Q 안에 들어간다고? R의 여집합. 여기가 R의 여집합이 여기 있다는 얘긴데, 그럼. 그지?
네.
R의 여집합이 여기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 밖에가 R이라는 얘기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 이 빗금이 빗금에 싹 R이라는 얘기고.
네.
그러면 이것도 마치 P의 여집합이 R의 부분집합이고. 그지? R이 Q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인 것도 틀리잖아. 어? 얘하고, R이 Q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아니잖아, 지금. 그럼 R이 또 얘랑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Q이면서 R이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R이 여집합이 된다는 얘기인데? Q하고 R의 여집합이 같으면 다 되지. R의 여집합이 Q의 부분집합이고 Q의 여집합이 R의 부분집합 갖고 있고. 그러네. Q하고 R의 여집합이 같아야 돼, 그럼. 마음에 안 드는데. Q하고 R의 여집합이 같으면 조건이 다 맞아. 근데 P 교집합 Q는 P 교집합 Q는 P 교집합 Q는 그냥 Q잖아. 아, 얘하고 얘를 따질 필요가 없잖아.
근데 Q가 R의 여집합이니까 맞네. 디귿이 맞네. 디귿이 뭐냐면은 P 교집합 Q가 이 그림상 P 교집합 Q는 그냥 Q잖아. 근데 Q하고 R의 여집합이 같아야 되거든. 그래야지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맞아. 이해가 되니? 이것도 맞게 하고 이것도 맞게 하려면 Q하고 R의 여집합이 같을 수밖에 없거든.
네.
그래서 디귿이 맞는 거네.
그럼 R이랑 Q의 여집합이랑 같은 거예요?
아니, Q랑 R의 여집합이 같다니까? R이랑. 그렇지, 그렇지. R이랑 Q 여집합이 같은 거지. Q 여집합하고 R이 같냐고 물어본 거지?
네.
그럼 이게 맞으면 이것도 맞아. P의 여집합이. 지금 디귿하고 디귿이 맞는 거야. 디귿 맞는 거야. 디귿이 이건데 Q하고 P, R의 여집합이 같아야지. 이 조건도 만족하고 이것도 아주 간단한 거 없나? 나 Q랑 R 똑같은 얘기잖아. Q하고 R, Q하고 R 없네. 그냥 이렇게 따져야 돼. 마음에 안 드는데 풀이가.
근데 P하고 Q의, 아, 네. 그렇군.
좀 그렇다.